우리가 살아가면서 겪는 인생의 걸림돌 중에 하나가 두려움입니다. 두려움은 누구에게나 존재합니다. 낯선 환경이 두려울 때도 있고 세상에 두려운 일이 많습니다. 모르는 앞날도 불안하고 어려운 일도 두렵고 모르는 사람이나 낯선 사람을 상대하는 일이 어렵고 두려울 때도 있습니다. 어떨 때는 남들 앞에 서는 것 자체가 불안하고 긴장도 되고 또 내가 잘할 수 있을까 걱정도 되기도 합니다. 많은 경우 두려움은 우리를 움츠러들게 하고 어떤 일을 중도에 포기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심지어 어떤 일을 아예 시도조차 해보지 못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두려움 때문에 인생이 앞으로 나가지 못하고 제자리에 머물러 있거나 아예 뒤로 물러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 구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말씀하십니다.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여러분, 바울이 누구입니까? 그는 다메섹 도상의 철저한 회심의 체험 후에 오직 예수 위해, 오직 복음을 위해 일생을 바치고 온 힘을 다해 전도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불굴의 의지를 가지고 열정적으로 자기의 사명을 향해 달려왔던 위대한 사도입니다. 그런데 지금 하나님께서 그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은 바울이 어떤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기 때문이라고 추측을 하게 됩니다. 무엇이 이 위대한 사도로 하여금 두려움에 빠지게 하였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어서 너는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에서 또한 우리는 심지어 바울이 그 두려움 때문에 더 이상 복음을 전하지 못하고 침묵하고 있었다는 것을 또한 미루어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이 전체의 배경을 잘 살펴보면 바울과 같은 믿음의 용사도 지금 현 시점에 두려움의 올무에 걸려 있고 그래서 낙심과 포기에 빠져 있는 그런 모습인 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의 전도 여정에는 많은 박해와 고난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일을 행할 때에는 대적인 마귀 사탄의 방해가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대표적으로 바울의 전도 여행이 그랬습니다. 전도는 하나님의 일이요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었는데 그 여정에 수많은 방해와 핍박과 시련과 고통이 닥쳐왔던 것이죠. 사탄은 자기의 지배하에 있는 인간이 복음을 듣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자기가 빼앗기게 되는 것을 그냥 구경만 하지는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전도를 방해하고 핍박을 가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팔 장은 바울이 이 차 전도여행 중에 고린도에서 복음을 전할 때의 이야기입니다. 이제 오후에 지도도 보여드릴 텐데 고린도는 당시 로마 제국의 아가야 주의 수도였습니다. 무역의 중심지였고 그래서 부유한 상업의 도시이고 다양한 문화가 발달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도덕적으로 가장 타락한 도시이기도 했습니다. 고린도의 성적인 타락은 온 세계 소문이 나서 고린도인처럼 행동한다라는 말은 곧 성적으로 문란하다라는 말로 사용, 사용될 정도였습니다. 또한 그들은 대체적으로 교만했습니다. 부유한 자들이 가지는 우월의식이 있었습니다. 자기들의 번창하고 화려한 도시를 뽐냈습니다. 그 도시의 부와 문화를 자랑하며 그리고 정치적으로 특권의식을 가지고 허영심과 교만한 마음이 가득했습니다. 이렇게 교만하고 부도, 부도덕한 인간은 복음과 충돌할 수밖에 없습니다. 바울이 전하는 그리고 기독교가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십자가의 복음은 인간의 모든 교만을 물리칩니다. 복음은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이 인간의 어떤 행위나 공로에 있지 않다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어떻게 해서든 자기를 내세우고 자기 공로를 과시하려는 본성을 가진 인간에게 십자가 복음은 걸림돌이 됩니다. 또한 성적으로 타락하여 방탕하고 음란한 문화 속에 빠져있는 사회와 사람들에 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은 회개하고 거룩한 삶을 살도록 촉구합니다. 성적으로 음란한 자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바로 고린도에 보낸 바울의 서신 고린도전서 육 장 구 절 십 절에 열거되어 있는 그러한 죄의 목록 중 첫 번째가 음행이죠. 이러한 메시지에 대하여 적대적인 반응을 보이는 것이 곧 기독교에 대한 박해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구 절에 인간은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는 것이니라. 또 이십 절 악을 행하는 자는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여러분, 바울 사도는 앞서 일 차, 이 차 전도여행 동안 수많은 도시를 다니며 복음을 전했고 그래서 많은 결신자를 얻고 교회를 곳곳에 세웠습니다만, 그러나 동시에 그는 가는 곳마다 매번 박해와 고난을 당했습니다. 유럽의 첫 전도지인 빌립보에서는 매를 맞고 착고에 차여 깊은 감옥에 갇혔었습니다. 데살로니가에서는 유대인들이 떼를 지어 몰려다니며 바울을 찾아다녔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밤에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피신을 시켜야 했지요.
그런데 폭도들이 그곳까지 쫓아왔습니다. 그래서 다시 바닷길을 통해 아덴, 즉 아테네로 이동합니다. 동역자 실라와 디모데는 아직 그곳에 머물고 바울만 혼자 아덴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이 철학의 도시 아테네에서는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학파의 학자들이 논쟁을 걸어오고 그가 전도하는 말에 대하여 비웃기도 하고 조롱도 하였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도착한 곳이 이제 고린도입니다. 이 돈과 향락이 넘치는 도시, 도덕이 무너진 이 도시에 도착을 합니다. 이렇게 이전에 그 여정에서 계속 쌓여온 그 박해와 고난에 더하여 이 고린도의 교만하고 또 타락한 풍토에 부딪힌 바울은 순간 마음이 약해지고 흔들리는 경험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한 바울의 심정이 바로 고린도전서 이 장 삼 절에 솔직하게 표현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내가 너희 가운데 있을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새 번역으로 내가 여러분에게 갔을 때에 나는 약하였고 두려워하였고 무척 떨었습니다. 사실 사도행전만 읽으면 오늘 본문이 갑자기 앞뒤 맥락이 맞지 않는 느낌을 받기도 합니다. 바울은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고린도에서 열정적으로 전도하였고 그 결과 팔 절에 보면은 그리스, 그리스보라고 하는 회당장이, 회당장은 그 지역의 굉장한 유지죠. 이 회당장이 온 가족과 함께 다 믿게 되었습니다. 또 수많은 고린도 사람들이 믿어 세례를 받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성공적인 전도의 성과에 바로 이어서 구 절에 밤중에 환상 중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고 그 음성의 내용이 두려워하지 말라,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하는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갑자기 내용이 바뀌게 되니까 조금 연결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전에 쭉 누적되어 온 그 고난의 많은 짐들이 결국은 이 순간에 그를 쓰러뜨리고 만 것이 아닌가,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이 아무리 예수님에 대한 사랑과 충성, 복음에 대한 열정으로 가득 찬 사도였다 할지라도 그도 인간이기 때문에 그런 외적인 전도의 결실 이면에는 그가 겪은 숱한 박해와 조롱과 방해에 대한 말할 수 없는 마음의 상처와 고충이 있었으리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린도 선교 초기에 바울의 마음, 마음 상태는 자기가 말한 것처럼 심한 약함과 두려움에 떠는 상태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삼 절의 그 고백은 그 오랫동안 누적되었던 그 고난으로 인하여 이제는 인간적으로 지치고 낙심한 상태였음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두려움은 우리를 나약하게 만들고 무엇을 하든 주저하게 하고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합니다. 결국 낙심과 포기를 가져오기도 합니다. 이렇게 바울이 인간적으로 지치고 낙심해 있는 그 밤에 주님께서 환상 가운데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있다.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 바울만을 위한 말씀이 아닙니다. 오늘 두려움 속에 살아가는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주님의 위로이자 말씀입니다. 우리가 바울처럼 밤에 환상을 본다든가 직접 음성을 듣는 체험이 우리에게 일어나지 않더라도 주님의 말씀은 언제나 똑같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께 순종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어떤 방법으로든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주시고 깨닫게 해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두려움이 있고 우리도 때로는 지치고 낙심하며 실망하고 포기하고자 하는 지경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첫째, 하나님께서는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두려움은 누구에게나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믿음의 사람도 두려워합니다. 바울과 같은 위대한 전도자도 그 두려움을 완전히 이기지 못했던 것 아닙니까? 그도 인간이었고 그래서 박해받는 것이 고통스럽고 실패가 두려웠고 거절당하는 것에 상처를 받았습니다. 이제는 그만 중단해야 하나 하는 마음에 입을 다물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여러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런 모습을 보여준 적이 있습니다. 모세도 하나님의 처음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자꾸 주저하고 거절하고 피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사 장에 보면 하나님의, 하나님의 부르심을 모세는 다섯 번이나 거절하면서 그런 주저하고 뒤로 물러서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모세를 찾으시고 부르셔서 하나님의 종으로 삼으셨죠. 후에 그의 후계자 여호수아도 자기가 맡은 큰 일에 대하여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육 절 강하고 담대하라. 또 구 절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아멘.
용감한 사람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는 골리앗과 맞짱을 뜬 소년 다윗도 그도 그런 그도 평생 얼마나 많은 고통과 두려움에 시달렸는지 모릅니다. 시편 삼 편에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가 쓴 시편 곳곳에 환난 중에 부르짖고 곤고한 중에 기도한다는 표현이 얼마나 많이 나타나는지 모릅니다.
그의 두려웠던 생애를 잘 보여주는 그런 시들입니다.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우상 숭배하는 선지자 팔백오십 명과 대결하여 당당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런데 그 후에 이세벨의 보복이 두려워서 얼마나 힘들게 도망을 쳤는지 어느 광야 로뎀나무 아래 그만 쓰러져서 기진맥진해서 하나님께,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것이, 하나님 이제는 그만 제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이렇게 기도할 정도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두려움은 낙심과 포기를 가져옵니다. 예레미야도 처음 소명을 받았을 때 두려워했고 디모데도 자기의 나약한 성품 때문에 고민이 많았습니다. 여러분, 고린도에서 마음이 약해지고 이렇게 두려움을 느끼고 있는 바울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하나님은 바울의 이 연약함과 두려움을 아시고 그를 이해하시며 위로하시며 먼저 찾아오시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두려움을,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이 모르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다 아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우리의 할 일, 우리의 사명을 중단하지 말고 힘차게 계속해 나아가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내가 하는 선한 일을 포기하지 말아라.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아멘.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은 성경에 삼백육십오 번 이상 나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매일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은 삼백육십오 일 매일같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두려워하지 말아라.
아멘.
우리는 살면서 인간적으로는 두려운 일을 많이 겪습니다. 병원에서 검사나 진단 결과를 기다릴 때처럼 매 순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과정이 여러 가지로 우리 마음을 무겁게 하고 초조하게 하고 두렵게 할 때가 많습니다. 두려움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그 두려움을 이겨내고 극복하고 나갈 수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의지하여 두려움을 이겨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엘리야, 엘리사의 집을 온 적군들이 에워싸고 포위하고 있을 때에 아침에 그것을 발견한 사환은 두려움에 부르짖었습니다. 아, 주여, 우리가 죽게 되었나이다. 엘리사는 그의 영의 눈이 열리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러자 그 사환의 눈에 엘리사의 집을 둘러 지키고 있는 하늘의 군대의 모습이 보이게 되었습니다. 믿음의 눈이죠. 육신의 눈으로 보이지 아니하여도 이 믿음으로, 영의 눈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고 하나님의 보호와 도우심을 믿고 의지하며 우리는 담대하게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말씀하셨습니다. 십 절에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여러분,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늘 동행하시겠다는 임마누엘의 약속입니다. 이 말씀이야말로 바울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가장 큰 위로가 되고 능력이 됩니다. 여러분, 임마누엘의 가장 큰 증거, 가장 큰 표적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입니다. 예수님이 오신 것 자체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복음을 우리에게 가지고 오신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를 믿는 우리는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날마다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일평생 자기 동족을 이끌던 모세가 가나안을 앞두고 그 백성들에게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내용이 신명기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신명기 삼십일 장은 이제 임종을 바라보며 그가 마지막으로 축복하는 말씀입니다. 육 절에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아멘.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이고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할 믿음입니다. 홀로 광야에서 돌베개를 베고 누워 잠든 야곱에게도 그 밤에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수아에게도 예레미야에게도 이사야에게도 하나님은 동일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평생 의지하며 삽니다. 그래서 다윗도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사 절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 받을 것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아멘.
이렇게 하나님은 함께 하겠다고 말씀하셨고 또 나아가서 단지 침묵하지 말라고만 하신 것이 아니라 약속을 하셨는데 내가 너와 함께 한다. 내가 너와 함께 하여서 이 성에 많은 사람을 만나게 하겠다 약속하셨습니다. 바울에게는 바로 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는 믿음이 모든 두려움을 이기게 하는 힘이 되었습니다. 그는 결국 고린도에서 일 년 육 개월 동안 복음을 전하며 그 어려운 도시에 교회를 세웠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이 말씀이야말로 믿는 사람에게는 가장 큰 위로가 되고 능력이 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신앙, 그것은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어떤 방해나 역경도 극복하고 승리할 수 있습니다. 거절당해도 실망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넘어져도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지치고 낙심했어도 다시 회복할 수 있습니다. 실패했어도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외롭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아멘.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셨을 때에도 늘 이 확신을 가지고 사셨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이십구 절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 기뻐하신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아멘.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이 절에 앞으로 받으실 고난을 예고하는, 예고하시면서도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그리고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같은 약속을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도 이 약속이 주어졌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이 하나님의, 이 하나님의 말씀이 늘 우리의 심령 깊이 들려오기를 바랍니다.
아멘.
믿음은 어떤 환경에서든 어떤 일을 당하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여전히 여러 가지로 불안하고 두려워하며 사는 것이 인간입니다. 앞날이 걱정이 되기도 하고 가정의 문제로 마음이 무거운 사람도 있습니다. 직장에서 신앙을 지키는 것이 어려운 이도 있습니다. 인생과의 짐이 너무 무거운 사람도 있습니다. 인생의 방향을 제대로 찾지 못하여 방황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연약한 우리들을 하나님께서는 그냥 버려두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우리를 먼저 불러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 편이 되어주시고 나의 능력이 되어주시는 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바울에게 보장해 주셨습니다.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너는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말라, 담대하라, 용기를 가져라, 낙심하거나 실망하지 말라, 절대로 포기하지 말라, 끝까지 사명을 위해서 헌신하고 충성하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리고 그와 같은 우리의 신앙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보장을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왜 두려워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삶에 대하여 결과를 보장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바울의 헌신과 사역에 대해서 이 백성에 내 백성이 내 백, 이 성에 내 백성이 많도다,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통해서도 믿는 자들과 함께 하십니다. 바울은 지금 이 고린도에 왔을 때 이제까지 쭉 전도여행하는 동안 늘 동역하던 실라와 그리고 사랑하는 영적인 아들이라고 할 수 있는 제자 디모데는 마게도냐를 떠나올 때 거기에 남겨두었습니다. 그래서 혼자 아테네를 거쳐서 고린도에 도착했을 때 더 외롭고 힘들었을 것입니다. 이 강파하고 교만한 패역한 도시에서 홀로 사역을 감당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바울은 바로 유대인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를 만납니다. 그들은 본래 로마에 살다가 글라우디아 황제가 유대인들을 다 추방할 때 쫓겨나서 이곳까지 옮겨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바울을 만나게 된 것이죠. 그들은 곧바로 바울의 신실한 동역자가 되었습니다. 특히 그들의 생업이 바울과 같았기 때문에 천막 만드는 업이라고 했죠. 그래서 더 돈독한 사이가 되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사람, 필요한 사람을 보내주시고 만나게 하셔서 함께하도록 해주십니다. 또 고린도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회당장 그리스보, 그리스보가 온 가족과 함께 믿었습니다. 그 후임으로 온 소스데네까지 연이어서 회당장들이 믿고 회심하는 일이 있어, 일어났습니다. 총독 갈리오는 총독이니까 로마 사람이겠죠. 그는 바울의 반대자들이 고소하였을 때 그 고소를 받아주지 않고 오히려 그들을 재판장에서 몰아냈습니다. 이렇게 여러 사람을 통해 바울과 함께 하시고 그를 도우시고 또 하나님께서 보장해 주시는 그와 같은 은혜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말씀하십니다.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고린도는 타락하고 허영에 찌든 도시였습니다. 고린도인들은 방탕하고 교만, 교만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곳에도 예비된 백성들이 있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지만 복음을 들으면 믿을 사람이 많이 있다는 뜻입니다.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그래서 하나님은 바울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또 포기하지 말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어떻든 환경이 어떻든 사람들이 어떻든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하나님의 백성이 있는 것이고 하나님이 보장하시는 결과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엘리야 시대에 전 이스라엘 땅에 바알과 아세라의 아세라 우상의 신상이 세워지고 모든 백성이 그 우상 앞에 엎드려 절하고 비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자기 혼자 남았다고 호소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자 칠천 명을 남겨두셨다고 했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금은 예수님을 모르고 예수님을 믿지 않지만 또 지금은 이런저런 이유로 교회를 멀리하고 있지만 지금은 인생의 길을 잃고 방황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들 중에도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 장 십육 절에 우리의 들지 않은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부르시기 위해 우리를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침묵하지 말고 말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입을 열고 말할 때에 하나님이 그 마음을 움직이시고 구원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의 이 세상은 고린도만큼이나, 아니 그보다 더 우리가 신앙을 지키고 또 복음을 전하기가 어렵습니다. 인간의 문화가 갈수록 더 타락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은 어디에든 있습니다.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으니라. 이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희망의 약속이고 하나님의 보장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이는, 이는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주신 말씀이며 또한 오늘 복음을 따라 걷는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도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어떤 일이든 포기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특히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앞길을 보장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통해서 이 땅의 많은 영혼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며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와 결코 포기하지 않는 인내와 소망을 가지고 우리의 갈 길을 충성되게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